빅데이터 담당관 이정우입니다. 디지털 신영토 메타버스 수도 경북 기본 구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에릭 애담스 뉴욕 신임 시장은 세계 금융중심지 뉴욕은 가상화폐와 같은 금융혁신에서도 중심지가 되어야 한다고 발표하면서 첫 월급을 가상화폐로 수령했습니다. 이철우 지사님께서는 지난 1월 언론사 인터뷰에서 메타버스 수도 경상북도라는 슬로건을 걸었습니다. 메타버스 시대가 온다. 그때 우리가 다시 1등을 하겠다는 각오로 밝혔습니다. 애담스 시장과 이 지사의 공통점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선점입니다. 빅테크 기업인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새로운 경북, 메타 경북으로 대전환을 하겠습니다. 유산슬은 유재석의 부캐입니다. 부캐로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면서 트로트 전성시대를 열었습니다. 새바람 행복 경북 본캐에 이어 메타 경북 수도를 부캐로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상표는 곧 브랜드입니다. 메타버스 수도 경북이라는 상표를 등록해서 기호와 단어를 사용할 독점 권리를 확보하겠습니다. 메타 경북을 상징하는 이미지와 로고는 아이디어 공모와 전문가 자문을 거쳐 확정하겠습니다. 메타 경북의 미래는 대한민국을 넘어 메타버스라는 신대륙을 향해 영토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지난 1월 한류 메타버스 토론회 메타 경북 기획팀 신설하여 정부보다 한 발 앞서서 속도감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북은 메타버스 관련 인프라와 전략적 산업을 보유하고 대한민국 문화 콘텐츠의 보고입니다. 우리 경북은 메타버스 수도 조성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의 특성과 비대면 시대를 선도하고 메타버스를 도정에 전면 도입하여 다시 대한민국 중심으로 도약할 수 있는 중차대한 시점입니다. 지난 1월 정부는 메타버스 신산업 4대 전략과 예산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인재 양성을 기반으로 산업, 문화관광, 특화 서비스 존을 조성해 돈이 되는 메타버스, 사람이 몰리는 메타버스, 디지털로 통합하는 메타버스로 다시 대한민국 중심으로 메타버스 수도 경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메타경북 합동 추진단을 구성하겠습니다.
지역의 여건과 인프라를 고려해 산업, 인재, 문화관광 등 권역별 발전 전략을 수립하고 아울러 통합 신공항을 활용한 특화 서비스 존을 구축하겠습니다. 4대 분야 20개 중점 과제입니다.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영재교육센터 등 인재양성 기반 구축을 지원하고 XR device, 관련 지원, 기업 지원 등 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황룡사, 가상서원, 세계유산을 활용한 문화관광 활성화 사업과 신공항, 전통시장, 재난 등 차별화된 서비스와 시군별 특화 서비스 사업도 연계하겠습니다. 인재양성 핵심 사업은 포스텍, 국제연구기관, MS, 구글 등 메이저 기업과 파트너십을 구축해 하나하나 구체화시켜 가겠습니다. 지자체 최초로 도청에 MR 기반 교육체험센터를 구축해 도민, 기업, 공무원이 체험의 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디바이스 및 콘텐츠를 산업단지에 적용한 메타버스 산업단지 구축과 정부 초강여건 메타버스 허브밸리 조성에도 차질 없이 대응하겠습니다. 이와 아울러 유망 전문기업을 위해 펀드 조성과 자금 지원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메타경북 관광 23선, 음악, 연극 등 예술 플랫폼과 한류 콘텐츠와 서비스가 연계된 문화관광 핵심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1시군 1관광지, 메타버스 축제, 메타버스 쇼핑몰을 연계한 경제, 사회, 문화가 활동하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겠습니다. 신공항과 연계한 한글, 한식, 한옥, 한복 등 4대 한류 메타버스로 차별화된 서비스를 구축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신공항 프로젝트는 면세점, 출입국 등 신공항 가상체험의 경험을 공유하고 테스트베드로 활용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메타버스 사회혁신센터, 콘텐츠 관련 국책연구기관은 등 정부 선도 사업에도 차질 없이 대응하겠습니다. 도실국과 정책자문단, 기업 중심의 얼라이언스로 구성된 메타경북 민간합동추진단을 구성해 메타경북호의 닻을 힘차게 올리겠습니다. 향후 메타버스 비전 선포, 국회 포럼, 페스티벌 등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아이디어 공모, 개발자 경진대회 등 붐업 사업으로 이미지 조성과 선점 효과를 높여가겠습니다.
매년 정부 메타버스 예산의 10%를 확보하고 26년까지 지방비 300억을 투자해 메타버스 수도 인구 1000만 명 플러스 알파를 반드시 달성하겠습니다. 협조사항입니다. 1실군 1공공기관 1메타버스 프로젝트 추진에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메타버스 수도 경북 함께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